본 영상은 CSM 파이즈 기어 일 편에서 이어지는 이 편의 영상이며 본 제품은 박민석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서 살펴봤던 파이즈 폰과 벨트 이외에 파이즈 기어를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파이즈 기어가 들어가 있는 박스 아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파이즈가 파이즈 포인터를 꽂고 크림존 스매시를 사용하는 그 모습, 그리고 뒷면에는 파이즈 샷을 장비한 채 강한 펀치를 날리는 그런 임팩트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음, 매우 매우 좋으면서도 어떤 제품들이 들어가 있을까 정말 기대되네요. 자, 그럼 내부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 박스에서 보이는 것들이라고 한다면은 이쪽에는 파이즈샷 홀더, 그리고 파이즈샷, 그리고 이쪽은 다리 홀더, 그러니까 파이즈 포인터를 착용할 수 있는 다리 쪽 홀더, 그리고 파이즈 포인터, 그리고 이쪽은 파이즈 포인터를 파이즈 폰에 장착할 수 있는 옵션 파츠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 제품들을 각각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먼저 이쪽 파이즈샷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크게 뭐 달라 보이는 건 없네요. 그냥 파이즈샷을 넣고 뺄 수 있다라는 케이스 정도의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파이즈샷 케이스에 넣을 수 있는 파이즈샷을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이런 느낌이겠네요. 음, 깔끔해서 아주 보기 좋고요. 일단 파이즈샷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묵직합니다. 보여지고 있는 형태로는 어, 디지털 카메라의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전면부에 있는 렌즈도 깔끔하게 조형이 되어 있고, 역시 위쪽에는 스마트 브레인의 로고가 박혀 있고요. 그리고 이 위쪽에는 누르는 버튼, 그러니까 사진을 찍을 때 누르는 버튼, 그리고 하단부에는 여기는 이제 건전지가 들어가는 부분인 것 같네요. 스위치는 이쪽에 띠롱 하는 소리와 함께 기동이 됐는데 셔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음? 전면. 아, 여기서 엘이디가 나오는군요. 이쪽에서. 어, 좋네요. 어, 사운드까지 괜찮아요. 어, 일단 카메라로서의 기능만 보여주고 있는 파이즈 샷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이렇게 막 빠져나온 이쪽 파이즈 포인터의 홀더 같은 경우에는 다리에 장착할 수 있도록 두 개의 끈을 사용해서 예, 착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끈 조절 같은 경우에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형태이며, 고정 같은 경우에도 벨트와 똑같이 이런 식으로 고정해 줄 수 있다는 점이 어, 나쁘지 않네요. 야, 이거는 정말 성인을 위해서 나온 그런 느낌이랄까요? 음. 그리고 도색 포인트 같은 것도 붉은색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요것을 한번 착용해 보기 위해서 파이즈 포인트를 한번 가져와서 착용해 보도록 합시다. 파이즈 포인트를 넣고 아래로 내리면은 딱 알맞게 적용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즈 포인터, 음, 좋죠. 아주 예쁩니다. 일단 요 친구의 모티브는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손전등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손전등. 그리고 전면부는 내부에 레드 클리어를 사용해서 살짝살짝 비치는 형상을 보여주고 있고, 이쪽도 미션 메모리와 같이 홀로그램 실을 사용해서 조금 더 반짝이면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음, 디테일도 나쁘지 않고 역시나 여기도 스마트 브레인의 로고가 들어가 있군요. 자, 그리고 이쪽은 홀더의 느낌이 나는데, 이 홀더는 이렇게 파이즈 포인터를 끼고 돌려주면은 이런 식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이 옵션 파츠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파이즈 폰 블래스터 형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하단 부분에 있는 파츠를 살짝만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서 요 큰 제품을 파이즈 폰에다가 요런 식으로 끼워줍니다. 그러면은 딱 알맞게 고정이 되면서 뒤쪽을 보고 요쪽, 지금 뚫려있는 요쪽에다가 수핀을 끼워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됩니다. 그 후 파이즈 포인터를 이렇게 넣고 끼워주게 되면은 레이저 포인터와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여기서 싱글 모드로 전환하고 쏴주면은 조금 더 묵직하면서도 멋있는 형태의 파이즈 블래스터가 완성이 되겠죠. 음, 묵직해서 좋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파이즈 벨트, 파이즈 폰, 그리고 파이즈 기어들까지 전부 다 모였으니까 한번 파이즈 벨트에 장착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파이즈 포인터 같은 경우에는 벨트의 오른쪽에 장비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장비를 해주고, 반대편! 반대편도 똑같이 동일하게 파이즈샷을 이렇게 장비해주면 될 것 같네요. 어, 실제로 벨트를 착용하게 된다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이쪽에는 파이즈 포인터, 그리고 이쪽에는 파이즈샷을 장비한 형태로 벨트를 착용해 보았습니다. 파이즈 포인터는 이렇게 굉장히 깔끔한 형태로 어디 처지는 곳 없이 확실하게 잡아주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쪽 왼편에 있는 파이즈샷 같은 경우에는 파이즈샷 자체가 좀 무겁기 때문에 살짝 쏠리는 감이 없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아무리 이거를 꽉 낀다 할지라도 조금씩 무게 때문에 처지는 것을 어떻게 방지해 줄 수는 없네요. 이번에는 파이즈샷과 파이즈 포인트를 연동해서 익시드 차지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이 파이즈 포인터의 경우에는 앞쪽에 이쪽에 버튼 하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전방으로 누르게 되면은 삐빅하는 소리와 함께 파이즈의 홀로그램 레이저가 나오게 됩니다. 일단 스위치는 이쪽 하단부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단부에 이렇게 스위치 온된다라는 점 표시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럼 이 파이즈 포인터에다가 미션 메모리를 장착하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미션 메모리를 장착! 레디! 이 파이즈 포인터의 장비대를 발 쪽에 장비해서 보여드릴 순 없으니까 팔 쪽에 장비를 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착용한 상태에서 미션 메모리를 재장착해준 뒤에 아, 익시드 차지라는 음성과 함께 원격에서 오, 오, 장난 아닙니다. 아, 역시 CSM, 와, 대박이야. 아, 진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봐야지. 어래? 미션 메모리를 꼈다가 다시 끼고 다시 어, 아, 대박이야. 너무 좋다. 아, CSM, 어, 가지고 노는 맛 납니다. 아, 매우 좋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그란 임팩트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 자, 파이즈샷을 꺼내고 여기에 미션 메모리를 장착, 레디라는 소리와 함께 여기 있는 손잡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성인 손에 딱 맞게 예, 들어가는 것도 아주 좋고요. 이쪽 버튼 누르면은 여기 아까 전에 불빛이 들어오지 않았던 부분에 불빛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렇게 타격음이 들리게 됩니다. 음, 어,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익시드 차지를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오! 야, 아, 이거 정말 마음에 드네요. 미션 메모리에서 발광되는 느낌. 그러니까 익시드 차지 후에 이렇게 포톤 블러드가 쭉 타고 올라가서 이쪽으로 뿅 하고 차지되는. 이야, 이것이 신기술이라는 건가? 어, 대박입니다. 다시 한번 레디. 오, 오, 대박이야. 아, 야, 진짜 파이즈 팬들의 마음을 이렇게 충족시켜주는 이런 사운드 기믹, 아, 너무 좋네요. 행복하네요. 아, 이거를 제 눈으로 또 이렇게 만져보고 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군요. 호! 오늘은 박민석님께서 보내주신 CSM 파이즈 기어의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라이더이기도 하고 가지고 노는 것도 참 좋았다 보니 정신없게 리뷰한 것 같네요. 그러나 그만큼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고 원작의 느낌을 고스란히 전달받을 수 있다는 것은 씨에스엠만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 변신!